야, 550, 뭐야, 얘네 왜 앉아? 55,550, 엥? 55,500분이면 아니, 얘들아! 일 도와주러 온 게 아니었어? 너네 일 도와주러 온 게 아니었어? 나 이거 큰 실망이야, 방금? 방금. 야, 이건 조금, 일 도와주러 온 게 아니라 굳이 내 앞까지 와가지고 똥 싸고 간. 진짜 어이가 없다. 진짜. 그래, 그럴 수 있지. 굳이 굳이 내 앞까지 온 이유는 모르겠는데. 여기 다 찼니? 다 차지도 않았는데 왜? <laughs> 다 차지도 않았구만. 왜 여기 와서 이러는 거야? 어이가 없네.